엮일수록 독이 되는 친구들의 특징 5가지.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항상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친구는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난 안 돼. 세상은 불공평해. 너도 조심해 같은 말을 반복하며 부정적인 감정을 전염시키는 사람과 오래 함께 있다 보면 나 또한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물들게 됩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은 부정적인 사람과의 교류는 스스로의 자존감과 성취감을 약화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부정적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받아들일지 여부는 나의 선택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에너지 대신 나에게 도전과 응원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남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비교하는 사람. 엮일수록 독이 되는 친구들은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상대방을 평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너는 왜 아직도 그거 못했어? 그 정도면 평범하지 않냐 라는 말로 상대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심리학자 아들러는 열등감은 타인의 기준으로 나를 평가할 때 더욱 깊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철학자 루소는 진정한 친구는 나를 거울처럼 비추어 주지만 나를 판단하지는 않는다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기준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늘 남을 비교하며 평가하는 사람은 나를 성장시키기보다는 불안감과 경쟁심을 키웁니다. 감정적으로 의존하며 끊임없이 도움을 요구하는 사람. 감정적으로 의존적인 친구는 언제나 위로받고 도움받기를 원하면서 상대방을 감정적으로 지치게 만듭니다. 너 없으면 안 돼. 너는 나를 이해해 줘야지라는 식으로 상대의 시간과 마음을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이는 상대의 공감을 넘어서 감정적 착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성장과 독립성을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철학자 칸트는 타인을 수단으로 삼지 말고 목적으로 대하라고 했습니다. 친구 관계는 상호적인 것이어야 하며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관계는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을 시기하며 발목을 잡는 사람. 엮일수록 독이 되는 친구 중에는 친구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하고 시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축하하는 척하지만 너만 잘됐네, 넌 운이 좋다라는 말로 상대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자 시몬즈는 질투는 관계를 왜곡시키고 상대의 자존감을 무너뜨린다고 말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진정한 강함은 타인의 빛을 인정하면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는 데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친구라면 서로의 성공을 응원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기와 질투는 관계를 망가뜨리는 독이 될 뿐입니다.
항상 피해자처럼 행동하는 사람. 엮일수록 독이 되는 친구들은 문제가 생기면 항상 주변 환경이나 타인을 탓하며 피해자 역할을 자처합니다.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한 건 다 너 때문이야. 난 아무 잘못이 없어 라는 식으로 상황을 해결하려 하지 않고 스스로를 불쌍한 존재로 설정해 도움과 동정을 끌어내려 합니다. 심리학자 스티븐 코비는 주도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피해자 역할에 머무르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자신의 삶을 책임지지 않으려는 자는 행복을 선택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피해자 역할에 집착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상대에게도 무기력함과 불필요한 죄책감을 심어주며 관계를 독으로 만듭니다. 엮일수록 독이 되는 친구들은 부정적인 말, 평가와 비교, 감정적 의존, 시기와 질투 그리고 피해자 역할을 통해 관계를 독성 있게 만듭니다. 반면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독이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를 가지고 진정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